자, 유한소수가 뭐였지? 영인아, 유한소수가?
그 끝이 있는.
끝이 있는 소수. 맞아. 그래서 유한소수인지 아닌지는 어떻게 판단했어?
어, 그 2 곱하기 9
분모의 소인수가
2랑 5.
그렇지, 2랑 5뿐일 때. 다른 게 섞여 있으면 안 돼. 그럼 그 다른 게 섞여 있으면 무슨 소수가 되는 걸까? 무한소수, 즉 순환소수가 되는 거야. 아직 우리가 순환소수가 뭔지는 모르겠지만 유한소수가 아니면 전부 다 순환소수라고 좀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일단 순환소수가 오늘 뭔지 그것도 배우는 게 아니고 일단 유한소수가 되게끔 뭔가를 한번 만들어 봐래요. 잠깐 지우개를 안 틀어가지고. 볼게요. 자, 첫 번째 이제 유형 3번, 4번, 5번, 6번까지만 오늘 할까 합니다. 쉬워요. 분모의 소인수가 뭐 또는 뭐? 2 또는 5가 오도록 만들면 되는 거야. 됐니? 자, 63번 문제야. 63번 문제. 유한소수가 아닌 놈을 유한소수로 한번 만들어보자 라는 얘기인 거야. 자, 420분의 11 곱하기 A라는 애가 유한소수가 되려고 한대. 이때 A는 어떤 숫자가 들어가면 되니? 라고 물어보고 있어요. 이때 A는 자연수입니다. 그죠? 자연수인데 가장 큰 두 자리 자연수래요. 일단 때려치고 A가 될 수 있는 것들을 다 한번 구해보자는 얘기인 거야. 자, 일단 얘는 첫 번째 하셔야 될 일이 뭐야? 자, 기약분수, 즉 약분을 다 처리해야 되겠죠? 자, 그리고 소인수 분해를 또 시작을 하셔야 되겠죠? 자, 일단은 기약분수죠. 420분의 11은. 그래서 소인수 분해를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여기까지 됐죠? 자, 그럼 저 자식을 좀 적어보면 2의 2제곱 곱하기 3 곱하기 5 곱하기 7분의 11 곱하기 a 이렇게 되어 있는 상황인 거야. 자, 일단은 여기에 2 또는 5 말고 들어가 있는 녀석이 누구죠? 3이랑 7이 들어가면 안 되죠 라는 얘기야. 그럼 만약에 쌤이 a 자리에 3을 갖다 집어넣는다면 찍, 찍 약분 처리될 수 있는 거죠. 3만 될까요? 자, 일단 때려치고 6도 되죠. 3만 약분시키면 되는 거잖아. 그 다음 뭐도 돼요? 9도 되죠. 그 다음 뭐도 될까요? 12도 되죠. 결론 뭐의 배수? 3의 배수. 오케이. 그럼 7도 없애야 되니까 7의 배수. 그렇지. 좋아. 얘는 결국은 누구의 배수? 21의 배수. 이렇게 되는 거야. 21 아니야. 21의 배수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럼 끝난 거죠. 21, 42, 뭐 63 등등등 해서 찾아주시면 된다라는 얘기인 거예요. 오케이? 자, 결론. 자, 소인수분해 하실 거예요. 그리고 분모 2 또는 말고 다른 게 들어가 있을 거예요. 요때 요 자식을 없애는 배수. 이렇게 해주시면 돼요. 됐죠? 그 다음. 두 번째 유형은요. 자, 분수가 두 개가 있어요. 154분의 11 과 그 다음에 130분의 3. 여기에다가 어떻게 할 거래요? 자연수를 곱할 거래요. 쌤은 식으로 표현할게요. 이렇게 자연수 n을 곱해가지고 어떻게 할 거래요? 둘 다 유한소수로 나타낼 거래요. 이때 n 값을 구해보세요. 이렇게 얘기하고 있죠. 얘도 해야 될 일. 소인수분해. 아, 자, 그럼 앞에 걸 소인수분해 하면 2 곱하기 7 곱하기 11 분의 11 곱하기 n이지. 77의 배수요 하면 큰일 나죠. 왜냐하면 약분 처리가 가능하죠. 그러면 이때 n 자리에는 누구의 배수? 7의 배수. 오케이.
다음 130을 소인수분해 해보죠. 자, 2 곱하기 5 곱하기 13분의 3 곱하기 n 인데 여기서 누구 때문에 안 되죠? 13 때문에 안 되는 거죠. 여기는 7 때문에 안 됐던 거고요. 그럼 따라서 n이라는 녀석은 13의 배수. 따라서 n이라는 녀석은 7과 13의 배수. 그래, 공배수 좋아. 공배수. 자, 얼마예요? 곱하면은 21, 91이죠. 그죠? 따라서 n은 91의 배수인데요. 이렇게만 기억을 하시면 되겠죠. 이때 가장 작은 n을 구해봐 라고 했으니까 91요. 이렇게 얘기하시면 되겠죠. 쉽죠? 그 다음 것도 한번 볼게요. 얘는 소인수분해가 됐네요. 그죠? 너무나 친절하게. 2의 제곱 곱하기 5 곱하기 a 분의 얼마? 21. 이거가 유한소수래요. 이때 small a가 로 될 수 없는 거, 될 수 있는 거, 될 수 없는 거 골라래요. 1번 6이래요. 자, 그러면 a 6 갖다 집어넣는 거야. 집어넣습니다. 자, 약분 처리가 되죠? 뭐로요? 3으로 약분 처리가 되겠죠? 자, 그럼 분모 자리에 2 또는 5 말고 다른 게 있어요? 없어요? 없죠? 그럼 얘는 유한소수가 된다는 얘기인 거죠. 이렇게 하나하나 다 대입해 보시면 돼요. 1번부터 몇 번까지? 5번까지. 14 갖다 집어넣으시면요. 약분 처리하세요. 자, 7로 약분하면 3, 7로 약분하면, 7로 약분하면 이거 2죠? 그죠? 2. 이렇게 되겠죠. 7로 약분하면. 오케이? 자, 그럼 2 또는 5밖에 없는 거죠? 얘도 되죠? 이런 식으로. 다음, 3번, 24.
뭐로 약분 처리돼요? 3으로 약분 처리되죠. 7이고요. 3으로 약분하면요 8이죠. 그죠? 근데 이 8이라는 녀석은 2의 몇 제곱이에요? 세제곱이죠. 그럼 소인수가 2 또는 5밖에 없는 거 맞죠? 그죠? 쌤 8 있잖아요. 그럼 틀렸어요. 또 이렇게 얘기하면 안 되겠죠. 그죠? 얘도 된다. 2 또는 5밖에 없기 때문에. 4번. 뭐예요? 33이에요? 또 집어넣어요. 자, 3으로 약분 처리되겠죠. 그죠? 3으로 약분하면 7, 3으로 약분하면 11. 약분 처리돼요? 안 돼요? 안 되죠. 2 또는 5 말고 11도 있잖아요. 그럼 따라서 유한소수가 안 되는 거 뭐니? 답은 4번. 이런 식으로 일일이 하나하나 다 대입을 해서 푸는 문제야. 오케이? 자, 71번도 뭐라고 돼 있냐면 x값이 될 수 있는 한 자리 자연수라고 했으니까 1부터 9까지 하나하나 다 대입해 봐야 되는 문제인 거야. 71번. 71번. 됐니? 72번. 자, 이때 x값이 될 수 있는 두 자리 자연수 중 가장 큰 수를 구하세요. 두 자리 수 중에 가장 큰 거 누구예요? 99잖아요. 선생님 같은 경우는 99 집어넣을 거예요. 이해됐나요? 아, 그런데 선생님, 그렇게 그냥 노가다성으로 갖다 집어넣어도 되나요? 예! 하셔도 돼요. 됐나요? 자, 그런데 그 72번 같은 경우에 선생님 잠깐만 설명해 볼게. 35 곱하기 x 분의 얼마? 28 이렇게 돼 있지, 그지? 얘가 유한소수가 돼야 된대요. 자, 일단은 약분 처리 되죠. 7로 약분하면 4, 7로 약분하면 5죠, 그죠? 5 곱하기 x 분의 4 이렇게 되겠죠. 자, 일단 x의 가장 큰 두 자리 자연수를 구해봐 라고 했으니까 일단 99부터 집어넣는다고 하면 쳐보자. 안 되죠? 99 집어넣으면 유한소수가 안 되죠, 그죠? 탈락. 왜냐면요, 여기 3이 있을 거 아니에요. 9 곱하기 11이잖아요. 11도 약분 처리 안 될 거 아니에요. 98은요? 98을 소인수분해 잠깐 한번 해볼까요? 2로 약분 처리하잖아요. 아, 2로 하면 49, 7, 7. 분모에 98을 집어넣으면 2 곱하기 7의 제곱이잖아요. 7제곱이 살아 있죠? 안 되겠죠? 97. 97도 소인수분해 해보는 거야. 이거 되나? 소수인 것 같은데? 안 되죠, 그죠? 97이 있으니까 얘도 안 되겠고요. 2 또는 5밖에 없잖아. 아, 2 또는 5밖에 안 되잖아. 이 얘기인 거야. 96, 2, 48, 2, 24, 2, 12, 2, 6, 2. 와, 2 졸라 많은데 3 하나 있죠. 아무튼 밑에 분모에 3이 하나 있다는 얘기인 거야. 약분 처리가 돼요, 안 돼요? 안 되죠. 와, 쌤 언제까지 가야 돼요? 몰라요. 계속 한번 해보자고. 95. 10, 얼마? 9? 됐죠? 19 때문에 또 안 되죠? 와, 쌤 미치겠는데요. 언제까지 돼야 돼요? 미쳤죠, 그죠? 94. 야, 이 미친놈아. 93. 아이, 또라이 새끼야. 야, 이 새끼야. 야, 이 새끼야. 언제까지 해야 되냐고! 그지? 아, 그럼 이렇게 하다 보니까, 이렇게 해가지고는 너무 오래 걸릴 것 같아. 자, 그럼 이제 다른 방향으로 한번 우회를 한번 해보자. 우리 분모 자리에 뭐 또는 뭐? 2 또는 5 로만 이루어진 거 돼야 되고, 우리는 얘가 몇 자리 자연수야? 두 자리 자연수야. 그지? 두 자리 자연수가 되도록 여기에 동그라미와 네모 자리에 적절하게 숫자를 집어넣어보자 라는 얘기인 거야. 됐나요? 어떤 숫자를 집어넣으면 될까? 자, 일단은요, 2만 있다고 칩시다. 2. 2 중에 가장 큰 거는요, 2의 6승이 64죠. 2의 7승이 100 넘어가거든요. 그럼 2의 6승 될 수 있을 것 같고요. 그 다음 5의 2승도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5의 3승은 100 넘어가요. 요거 또는 요거, 그 다음 2랑 5랑 섞은 거. 2의 4승 곱하기 5, 얼마냐면 80이에요. 이해됐나요? 근데 얘를 2의 5승 해버리잖아요? 100이 넘어가 버려요. 선생님, 이런 건 안 돼요. 2 곱하기 5의 제곱, 25 곱하기 2니까 50이에요. 근데 선생님 2승 해버리면 얼마예요? 100이죠? 안 되겠죠? 자, 이런 숫자들이 되는데 여기서 가장 큰 건 누구냐면 얘예요. 이렇게 가셔야 돼요. 됐죠? 조금 어렵습니다. 얘는. 자, 그 다음에 유형 6번. 72분, 73번이야. 72분의 A를 소수로 나타내면 유한소수가 되고, 기약분수로 나타내면 B분의 1이고, small a라는 녀석은 10과 20 사이래요.
72분의 A라는 녀석이 있었는데 약분 처리하면 B분의 1이 된다는 얘기인 거야. 그리고 얘는 유한소수가 된다는 얘기인 거야. 그리고 A라는 녀석은 10과 20 사이에 있어야 된다를 얘기를 하고 있어. 여기까지 됐나요? 자, 일단 이거부터 한번 보죠. 소인수분해부터 해야 되겠죠? 소인수분해 해주시게 되면 2의 세제곱 곱하기 3의 제곱분의 A입니다. 자, 얘를 유한소수가 되려면 얘 때문에 안 되는 상황인 거지. 얘 얼마야? 9지. 9지. 그럼 따라서 small a라는 녀석은 누구의 배수? 9의 배수. 9의 배수 중에 여기 사이에 들어가는 거는 뭐가 되죠? 18이 되겠죠? 라는 얘기인 거야. 얘 때문에. 됐나요? 자, 그러면 여기다가 18을 갖다 집어넣으면 9로 약분 처리돼 버리니까 위에 거 2가 남겠고, 또 약분 처리하면 얼마가 되는 거야? 4분의 1이 남는 거지? 2, 2 하나 약분 처리되니까 B는 얼마? 4. A는 18. 엄청 쉽죠? 됐죠? 자, 오늘은 이렇게 네 가지. 자, 75번까지 한번 체크해 보실래요? 75번. 자, 요거는 필기노트 하셔야 돼요. 알겠죠? 사진 찍으시고, 자, 그렇게 네 개 한번 해보세요. 아, 또 저쪽에 또 초점이 안 맞네.